남은 시간 단장님께서 수고하세요.
고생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는 예, 오늘따라서 빛이 나네. 끝날라 그러니까는. 그쵸? 너무나 갈수록 이뻐진 것 같아요. 갈수록. 원래 저 인물은 못 되는데 옷이 그래요. 옷이 갈수록 이뻐져요. <laughs> 디자인들이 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줘가지고 더더욱 고하자를 빛나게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23일 날 여기로 왔는데 내일이면 23일 딱 두 달이네요. 두 달 동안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오늘 또 찾아주시고 끝까지 이렇게 찾아서 응원해 주신 팬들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이 이렇게 사랑해 준 덕에 또 고하자가 있고 저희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저 어제 화요일 월요일 날 여기 우리 포항시에서 폐쇄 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우리 또 평일날 문 닫고 그리고 토요일, 금요일하고 토요일만 이틀만 마무리하고 저희들이 끝내려고. 그래서 내일 많이 오면은 우리가 100명이 오면은 넘으면 100명이 넘으면은 100명은 여기 앉히고 나머지는 저쪽으로 앉히려고요. <laughs> 그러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배를 하자고 여기도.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우리 그 코로나의 그 방역 조치에 우리가 또 위배되는 행동을 하면은 나중에도 내가 벌금 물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물어요. 제가 대표가 내가 물어요. 그러니까 <laughs> 저는 빨리 문 닫고 가고 싶어요. <laughs> 그래도 여러분하고 끝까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 되신 분들은 여러분들 끝까지 해주시고 이렇게 거리 두기 하시고 또 잘 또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끝나야 되는데 갈수록 갈수록 그냥 뭐 더 코로나가 늘어나고 저 신종 코로나라 하니까는 여러분들하고 걸리면은 굉장히 고통스럽대요. 굉장히 본인 자체 걸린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굉장히 힘들다니까는 꼭꼭 우리 팬들은 걸리지 마시고 조심하세요. 알았죠? 예. 저 우리 감독님이 오래간만에 오셨는데 전에 한 몇 달 됐을 거예요. 저한테 그 더 나은 씨의 세월강을 한번 불러달라 해서 그때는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연습해서 몇 번 부르니까 한번 부르려고 <laughs> 하자 부른 거 말고 제가 부른 거를 꼭 불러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약속 지키겠습니다. 오늘 만났어요. 안 부를 수가 없네요. <laughs> 그래서 세월강 하나 하고 약간 뭐 다른 노래들 하고 또 여러분 오늘 시간도 드릴게요. 오늘 가겠습니다. 세월강 잘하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차려 경례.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돌아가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 세월 가는 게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함께해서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것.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감사합니다. 준다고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 세월 가는 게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함께해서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것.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감사합니다. 예예. 와, 세상에. 예. 아니, 큰 거부터 받아서 갈게요. <laughs> 야, 너 얼룩이 잘했다, 야. 그렇지? 예. 근데 안 했으면 이 돈 다 날라갔을 거 아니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좀 안주도 부족한데 안주나 사서 잡수시지. 내가 오늘 안주 하나 사기로 했는데, 아이고, 에이, 내 앞으로 뭐 하나 드시고 싶은 건, 그래요. 아이고, 그냥 오늘 내가 우리 저 시흥에서 오신 우리 그 형님인데, 이렇게 와가지고 한 달 내내 지금 응원해 주시고, 너무나 감사하고요. 근데 저 서울에 올라가면은 꼭 좋아한 거, 네, 그거 장어 사드릴게. <laughs> 한번 그 시흥 신갈에 있는 그 만수장어라고 있어요. 장어 있는데 그 집에 가서 장어를 양푼이하고는 한번 먹었어요. 그때 뭐 양푼이하고 가기 전에 한번 먹었더만은 자기가 장어 먹어본 중에서 제일 맛있다 그러더라고. 엄청 처먹대, 이 새끼가. <laughs> 감사하고 고마우니까는 고맙소 한 곡 하고 슬로우곡 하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함께하는 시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정말로 제 진실한 마음으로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우리 스태프도 뭐 우리 호두님으로 비롯해서 구미소로 해서 우리 길동님으로 해서 다들 뭐 우리 영상 감독님도 그렇고 전부 다 우리 함께 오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우리 하루도 빠짐없이 또 저 정선서 여기까지 문만 열면 쫓아온 집구석 살림은 제대로 되는가 모르겠고 <laughs> 그쵸? 구미 살림은 잘 되는가 모르겠고 <laughs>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저기 올라가기 전에는 울산을 한번 쭈꾸미 한번 더 먹으러 갈게요. <laughs> 콜이죠? <laughs> 예. 어제 그제 갈라 했는데 울산은 올라가기 전에 우리는 한번 더 일도 저희들은 지금 끝나면 내일 끝나면 다 못 가요. 다음 장소 가서 할 수 있는가 없는가 다 가서 섭외하고 만나고 비즈니스 보고 그러고 이제 집구석 가다 보면 한 며칠 걸려요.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소. 누가 마이크 조금만 더 올려줘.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랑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워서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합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늘 감사합니다. 우리 그 대구에서 금방 오시면 매일 같이 이렇게 와서 그냥 우리 하자 보고 싶으면은 대구에서 매일 오셔요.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한잔 하시면서 이렇게 감사하고 예예. <laughs> 예. 근데 이제 다음 우리가 행사가 없으면은 9월 달에는 이제 고하자 생일 파티 겸해서 번개팅 할 거예요. <laughs> 그때 오세요. 예, 그때는 이제 한가하니까 고하자가 둘이 데이트 시간 한번 드릴게요. <laughs> 9월 7일이 생일이래. 7일 날. 그럼 5일 날, 일요일 날이니까 5일 날 하겠네. 그렇죠? <laughs> 노래 한두 곡만 하고 여러분의 시간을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도 오셨으니까는 기왕에 여기서 또 뭐 괜찮습니다. 제가 함께 여러분도 노래하실 분 있으면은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오늘은 돈 하나도 안 받을게요. 예, 오늘은 공짜로 해드릴게요. 공짜로. 알았죠? 예. 예? 뭐라고요? 뭘 공짜로 주냐고요? 노래, 노래. 예, 노래. 예, 예. 노래, 노래. 자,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가봅시다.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예. 그래도 편하게 이제 앉으세요. 우리 저 보리 형님이 또 좋아하는 노래 부르긴 불러야 되는데, 그쵸? 오케이. 콜. <laughs> 다시 한 번만 하고, 그 다음에 나훈아 씨의 남자의 인생 하나 하고 여러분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가겠습니다. 렛츠 출발! 시계를 안 차고 와서 맨날 헷갈리네. 너를 보내고 너를 잊으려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자꾸만 자꾸만 떠오르는 너와 나의 지난 이야기, 나쁜 날보다 좋은 날들이 왜 그리도 많고 많은지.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난다, 보고 싶어 눈물이 난다. 너보다 좋은 사람 만날 수 없어. 나 혼자 살지도 몰라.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매달리고 애원할 것을 끝까지 자존심에 너를 보내고 가슴 치며 후회를 한다. 나쁜 날보다 좋은 날들이 왜 그리도 많고 많은지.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난다, 보고 싶어 눈물이 난다. 네가 내게 다시 한번 돌아온다면 널 위해 죽어도 좋아. 나쁜 날보다 좋은 날들이 왜 그리도 많고 많은지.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난다, 보고 싶어 눈물이 난다. 네가 내게 다시 한번 돌아온다면 널 위해 죽어도 좋아. 남자의 인생 하나만 더 하고 여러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주꾸미 사장님도 한 곡 해야 되고, 그렇죠? 한 곡씩. 예. 대신 뭐 내 시간 좀 떼어달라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도 시키기도 싫고, 그쵸? 노래방 갈 수도 없잖아요. 여기서는 우리가 콘돔 갈아드릴게, 하나씩 다 <laughs> 갈아드릴 테니까는 편하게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남자의 인생. 아까 우리 저 그리고 그 세월강 더 나은 씨하고는 고하자하고 우연이하고 저 우연 씨하고 용인에서 우연 씨 그 라이브 가게에서 같이 이렇게 술 한잔을 했거든. 그래서 고하자 보고 회장을 맡으라 했거든. 고하자가 안 하네. <laughs> 같이 모임을 갖자고 그래서 해서 같이 한번 만났어요. 그래서 어떤 이제 아는 그 형 지인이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갔었는데, 그 몇 층인가 7층인가 용인에 어디 되더라고요. 갔었는데, 그때 이렇게 또 만나고 또 그 고하자님 우연 씨하고 또 그쪽하고 요렇게 또 가까워요. 그래서 그때 한번 만나서 한번 자, 가봅니다. 나훈아 씨. 내가 저 노래도 이제 연습했어요, 형님. 그 흰구름 나훈아 씨. 그것도 내가 연습했고 다음에 불러드릴게요. 더더욱 연습해서. 예. <laughs> 언제 벌써요? 그러면 그것까지 하죠, 뭐, 그쵸? 예, 언제 벌써? 괜찮아요. 그래도 편하게 할게요. 그러니까 언제 벌써까지. 예. 예, 가봅니다. 어두어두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가슴을 짠하게 하네. 광화문 사거리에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심심하리 눈을 감고 귀는 반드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어헤, 형 안 돼. 그냥 저냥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잔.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39 정거장. 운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서고 지쳐서 집에 간다. 남편이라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언제벌써. 자, 이거 하나 하고 여러분들 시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언제벌써 정말로 진짜로 이 가사가 이거는 참 좋은 것 같아. 언제벌써 우리가 나이를 먹어서 이렇게 되고 또 우리 언제벌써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여러분하고 이렇게 또 함께하는 시간들, 또 이제 벌써 끝날 시간이 됐네. 그렇죠? 그래서 아쉽기도 하고, 또 새로운 장소에서 잘 되기를 바라겠네. 잘 되길. 다음 장소에서 가서 뭐 안 하면 산에다가 만들어 놓죠. 뭐 공연장. 딱 입장료 100명 99명까지만 받죠. 뭐. <laughs> 어디가 좋을까? <laughs> 팔봉산이 좋을까? <laughs> 예. 어? 고맙소 불렀어. 그거 부를 때는 뭐하고 습 빨았나? <laughs> 불렀어. 예, 일단 차에서 둘이 개인적으로 또 불러줄게. 예. 차로 와. 2479 차량 스타렉스. <laughs> 형님. 내 나이 항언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내 나이 항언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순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벌써 여기까지 왔는지.